제품 소개. 앱코 N460은 가상 7.1 채널 서라운드 사운드, RGB 조명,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를 탑재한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들이 몰입감 있는 사운드와 깨끗한 음성 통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요 특징. 가상 7.1 채널 서라운드 사운드. 게임 내 사운드를 입체적으로 전달하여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사운드 플레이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RGB 조명 효과. 다채로운 색상으로 빛나는 RGB 조명으로 게이밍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명 효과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깨끗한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팀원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지원합니다. 편안한 착용감. 부드러운 이어패드와 조절 가능한 헤드밴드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간편한 컨트롤. 헤드셋에 위치한 컨트롤러로 볼륨 조절과 마이크 음소거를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장단점 분석. 장점. 가상 7.1 채널 서라운드 사운드로 몰입도 높은 게이밍 경험. RGB 조명으로 개성 있는 스타일 연출 가능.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로 깨끗한 음성 통화 가능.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 없음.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성비가 뛰어남. 단점. 가상 7.1 채널은 개인에 따라 효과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음. 고급 헤드셋에 비해 음질이 다소 부족할 수 있음. 일부 사용자에게는 디자인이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음. 사용 사례. 게이밍 FPS, RPG, MOBA 등 다양한 장르의 게임에서 활용 가능. 온라인 통화 팀원과의 음성 채팅, 화상회의 등 깨끗한 음성 통화 지원. 음악 감상 및 영화 감상 입체적인 사운드로 몰입감 있는 경험 제공. 무게. 약 300g로 적당한 무게를 가지고 있어 장시간 착용해도 큰 부담이 없습니다. 구매 추천 여부. 앱코 가상 7.1 RGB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게이밍 헤드셋 N460은 다음과 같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게이밍 헤드셋을 찾는 사용자. 가상 7.1 채널 서라운드 사운드를 경험하고 싶은 사용자. RGB 조명으로 개성 있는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은 사용자. 깨끗한 음성 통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용자. 반면 최고 수준의 음질을 원하거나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선호하는 사용자에게는 다른 모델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앱코 가상 7.1 RGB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게이밍 헤드셋 N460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게이밍 헤드셋을 찾고 있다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